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마크의 생일 축하합니다. 어. 자, 마크 촛불 부는 연기까지 잘합니다.
내가만 반해와.
어, 대건 빨리 와. 대건아 빨리 오란다. 우리 시베리아 호랑이 감독님, 주사님 만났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자, 시험장 앞에 거의 도착했습니다. 우리 학생들 먼저 족구하고 놀고 있고. 어, 반갑대. 어, 우리 막내 정민이만 먼저 와 있노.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원조 밀어치기 저
원조입니다, 원조.
성님 오셨습니다. 어, 우리 봉이 왔네. 저 무궁화급 학생부 이 나인이 뭐고 뒤집기 다리 맞나? 오늘 한번 보여주가. 소감해 보겠습니다. 예, 신기해. 잘 보면.
와, 옷이 요 안에 있대.
반갑습니다. 현철 형사. 전국 일 등 제조기 우리 명장 신쌤하고 부근 오셨고. 어, 혁규 왔네. 그래, 양서 터미네이터 우리 혁규 오랜만에 왔습니다. 자, 체조하겠습니다. 체조. 오늘 반여고 학생들하고 합동 훈련합니다. 자, 체조하겠습니다.
아, 근데 맨날 사자가
정민이.
저리 가서 좀 많이 잡아주고 좀 해줘야 돼. 왜냐면 말이 좀 우리가.
자, 씨름장 다섯 바퀴 입니다. 마크, 송감독님, 정빈이, 감독님 다섯 바퀴 뛰고 충분히 열을 내고 몸을 풀어야 안 다칩니다. 주원이, 나인이. 자, 스, 스쿼트 하겠습니다. 스쿼트 육십 회씩 삼 세트 스쿼트 합니다. 어, 우리 정빈이 잘하네. 어, 우리 학생들 선생 왕규씨, 우리 경량급 강자 우리 주원이, 우리 마크 한 짝대기 넘었습니다. 오케이, 안됩니다. 마크입니다. 자, 우리 송감독, 나인이, 오잉,
하나, 둘, 셋,
자, 화이팅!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 되게 많이 줬다.
어, 브랜든! 어, 우리 브랜든 왔습니다. 텍사스 오일탱크 브랜든 왔습니다. 신감독님 오시네요. 반갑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자, 학생들하고 너무 많아서 우리는 저기 밖에 나와서 자, 마무리 하체 훈련 합니다.
하나, 둘,
자, 마무리 하체 훈련. 브랜든 이발하고 왔습니다. 마크. 마크, 몸 괜찮아? 네. 아, 몸 괜찮답니다. 대간이가 좀 빨리 와야 마크가 던질 텐데.
여덟, 서른.
어, 우리 링 왔습니다. 링.
둘, 좋아, 마크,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자, 한 바퀴 손 짚고 옵니다. 다리 탈탈 털면서, 자, 뭉친 근육 풀어주기 위해서 하체 운동하고 난 다음에는 한 바퀴 걸어줍니다. 어, 윤정이 왔습니다. 신경계 박보원. 윤정이 늦참했습니다. 자, 화이팅! 보경이. 예, 링.
넷, 다섯, 여섯,
자, 푸시업 하겠습니다. 푸시업. 우리 혁규, 우리 마크, 우리 주원이. 자, 일 조 우리 감독님, 우리 정빈이, 나인이, 우리 천세, 링, 보경이, 윤정이. 어, 다 잘합니다. 쭉.
어, 셋,
자, 에프엠 우리 브랜드. 아, 텍사스 올탱크 남습니다.
여덟, 아홉, 열.
<laughs> 어, 우리 왕규 씨는 확실히 몸으로 하는 운동을 정말 잘합니다.
둘, 셋, 넷, 다섯.
어, 우리 종국이 왔네. 종국이 전국 생체 아쉽게도 삼 위. 우리 문경 세제 황장사 왔습니다.
사람이라 생각.
자, 여성분들 땡깁니다. 어, 윤정이 한번 땡겨봐. 정확하게. 팔을 좀 이렇게 벌려가 한 개라도 좀 정확하게. 깔짝깔짝 하지 말고 허리 더 숙이고, 어, 허리 딱 한 구십 도 가까이 만들어 오른쪽 살짝 보는 듯하게 팍, 팍, 팍 이렇게. 아이고, 우리 윤정이 잘합니다.
지금 땡기 힘들어. 팔 힘도.
보이도 한번 땡기고. 자, 우리 마크 오랜만에 땡기는데 잘합니다. 아이고, 우리 송감독님 에프엠이고 우리 장감독님하고 대결하는 것 같습니다. 에프엠 대결. Good. 아,
어, 너무 뒤에 말고 여기 아 살짝 이 정도. 그렇지. 오른발 중심.
성빈 한번 땡.
십일자로 서봐. 편하게. 십일자로 서서 엉덩이 중심을 오른쪽으로 옮겨. 그렇지. 거기서 당기. 네, 자, 주먹은 지금 상태 봐봐.
어이구.
여기서 이렇게 벌리면서 팔꿈치를 살짝 벌려준다.
와, 이거 뭐 하나 터지는데. <laughs> 오, 와, 이거 우리 장삼이 나왔습니다. 오늘 땡기다 오늘 터져 묻습니다. 우리 왕규 씨가. <laughs>
완전 이거 두 개로
좀 여자 거 땡기가 터진 것 같은데.
이렇게 열,
<laughs> 사람, 아, 됐어.
둘, 열여덟 개 남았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십, 열 개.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오야, 이야, 여덟, 으야, 으야, 오, good. 와, good, good.
좋아.
대단합니다.
알겠습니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넷, 다섯, 여섯.
자, 우리 링도 질 수 없습니다. 브랜든에 이어 링도 잘 땡깁니다.
좀 더 벌리고 잘 당기네.
어?
그래, 좋아.
어, 해봐.
이건 또 뭐야?
이거 땡기는데 뭐.
아들 안 당기고 다시. 잘 당기네. 자, 아들.
잘 땡기네.
자, 가슴 딱 빼고. 그렇지. 진짜 좋아.
그렇지. 어이구.
좋아.
어이구, 잘한다, 우리 정빈이.
좋아.
오.
좋아, 좋아.
어이구.
아버지 카메라.
자.
어? 사파차입니다. 사파. 사파차고, 익히기. 어이, 누구야? 우리 유원이 왔네. 우리 모델 이십 세 우리 유원이 왔습니다. 자, 사파차고 익히기 겸 몸풀기 준비합니다. 우리 마크, 와, 오랜만에 해서 지금 사파차는 까먹습니다. 처음부터 못 찾나? <laughs> 자, 각자 링하고 우리 마크 익히기. 자, 우리 감독님하고 우리 주원이 익히기하고, 우리 왕규 씨하고 브랜든 안다리 및 밭다리 대지기 익히기. 자, 동갑내기 혁규, 혁규하고 우리 종국이. 자, 몸 풀고 익히기 합니다. 여성부들 우리 유원이하고 윤정이 밭다리 하고 있고, 나인이하고 보경이 같이 몸 풀고 있습니다. 자, 아주 열기가 뜨겁습니다. 우리 정빈이는 짝지가 없어서 아빠랑 하고. 자, 오, 자, 왕규시대, 왕규시대. 이야, 기습 잘했다. 어, good. 자, 브랜드인데 우리 혁규. 가서, 가서 박아줘야 된다. 그, 그거 잡히면 안 된다. 오우. 오, 아주 셉니다, 브랜드. 자, 자, 주원이 대 우리 감독님. 흔들고, 흔들고, 흔들어줘야 돼, 흔들어줘야 돼, 흔들어줘야 돼, 흔들어줘야 돼. 아이고, 좋습니다. 자, 혁규 대 우리 브랜드. 혁규 박, 빨리 돌아줘야 돼, 돌아줘야 된다. 어, 그렇지.
막 땡기고. 자, 준비. 너 밀고 있잖아. 땡겨야지, 이거. 뭘 땡겨야지, 그렇지. 준비. 막 땡겨야지.
자, 우리 테니스 엠씨 여성부들 지도하고 있습니다. 자, 빨리 누가 땡겨야지, 땡겨야지. 어우, 아, 무릎을 먼저. 자, 양산 터미네이터 우리 혁규 대 중년부 부산 최강자 우리 종국이. 자, 라이벌 관계입니다. 같은 나이에. 땡겨 돌아줘야지. 어우, 살아있습니다. 자, 힘은 둘 다 만만치 않습니다. 왕규 대 브랜드. 힘은 둘 다 만만치. 와, 이야, 브랜드 힘이 보통이 아닙니다. 자, 송 감독님 대 우리 종국이. 자, 한번 종국이 지금 오른쪽 잘 봅니다. 와, 이거 또 어디, 어디를 찔렀는가. 허를 찔러 주저앉아 봅니다. 자, 왕규 대 우리 브랜드. 자, 같이 돌아줘야 된다. 같이. 밀리다 하면 진다. 밀리다 하면, 아, 세다, 세. <laughs>
던지 나가자.
준비!
이거 딱 받치고 준비.
자, 성재하고 감독님.
몰래대로 아 오른쪽 딱 보자.
시작! 야, 기가 막히네.
그렇게 무릎 올리고 왕규.
어.
네가 힘들면 상대방도 된다. 순간 힘.
자, 왕규 씨 대 우리 혁규. 낮춰야 돼, 낮춰야 돼, 낮춰야 돼, 낮춰야 돼. 그래. 어, good, good, good. 어, good. 자, 우리 브랜드인데 우리 송 감독님. 와, 브랜드 힘 좋습니다. 길고. 자, 브랜드 유리한 대로 해야 된다.
오른쪽 불에 땡기고.
땡겨야지, 땡겨야지, 브랜드. 땡겨야지, 땡겨야지, 땡겨야지. 야, <laughs> 야.
준비.
자, 링 대 마크. 땡겨야 돼, 땡겨야 돼. 돌아줘, 돌아줘. 어우, 어이구, 빠르다. 네. 짝! 어이구, 뭐, 어이구, 안 갔다, 안 갔다, 안 갔다, 안 갔다, 안 갔다. 우리 성재하고 우리 감독이 하고 있습니다. 자, 들리지, 들린 상태. 성재는, 야, 야, 이거, 속아 붙습니다. Good. 자, 준비!
준비.
자, 종국이하고 송 감독님.
강하게 잡아라. 준비. 강하게 하나 진다. 따라다니지 말고 오른쪽 그렇지. 오른쪽 끝까지.
와, 끝까지. 와, 이거. <laughs> 자, 혁규하고 왕규씨. 한번 몸풀기부터 한번 해봐봐. 힘, 어.
왕규 더 딱 붙이라.
어.
집중해라. 자세 죽인다.
정빈이 공격해봐.
상대방 생각 준비.
와, 자세 좋다. 왕규씨 자세 좋다. 어, 쓰면 안 된다, 쓰면 안 된다. 그렇지. 오른쪽. 아, good, good, good. 준비. 어, 공격해봐. 시작. 누나한테 아까 공격해봐. 아까 아빠한테 했듯이. 안다리, 밭다리. 안다리, 밭다리. 아이고, 누나 어지럽다. 밭다리 걸어야지. 정빈이. 밭다리. 오. 야, 잘했어. 잘했어.
뭐 좋아. 남식이 하면 된다. 좋아. 그래. 여기 그래. 이쪽 가지 말고 그래. 아까 형 말했다. 배지가 안 짜고. 바로 배지 바로 배지게 이제. 그렇지. 좋았어. 잡치기 하지 말라고. 잡치기 무조건이다. 그렇지. 바로 배지가 하고. 그래. 좋아. 좋아.
자, 링 대. 브랜드 됐다. 야.
브랜드 배 물어. 땡기라 그래. 시작하면 준비.
자, 왕규씨 대 우리, 와, 야, 이거 선수 던지 붙습니다. 우리 왕규씨가. 어. 자, 준비. 자, 송감독님 대 혁규. 혁규 돌림배지 세거든요.
혁규야, 반대 액션 주고 가야 된다. 그냥 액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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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혁규, 야, 잡치기 안 갔습니다. 자, 돌려치기 한 번 더 털어주고, 밀고, 뒤로. 아하, 안 되면 놓치뿐네. 자, 삼십 초. 자, 무릎. 와. 어, 우리 막내. 현우 왔네. 그래. 빨리 옷 갈아입고 운동 열심히 하자. 어. 자, 준비. 시작. 정비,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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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돌아줘, 빨리 돌아줘. 빨리 돌아, 빨리 돌아, 빨리 돌아. 자, 누, 누나, 누나 어지럽게 해. 빨리 다리 걸어야지, 정비. 밭다리, 밭다리, 밭다리. 돌아줘, 빨리. 또 돌아줘. 흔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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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어. 또 흔들어. 자, 땡겨 붙여갖고 밭다리. 오. 어이구, 잘했다. 누나 잡아줘야지. 어, 잘했다.
아까 자세, 자세 정확하게 잡고.
자, 주원이하고 우리 중학교 이 학년 반송중학교 단우.
한 땡이 좀 자세 보고.
오른쪽 가야 된다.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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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아이고, 잘했다. 감독님, 가겠습니다. 자, 송 감독님하고 우리 종국이.
정말 강하게.
강하게.
밀면 돼, 끝까지.
자, 됐다. 뽑았다.
하나, 둘, 셋,
투, 투, 뒤로. 아, 모아갔어야 된다.
이거 모아가지고.
와. 자, 브랜드인데, 빨리 오른쪽으로 바꿔야지. 한시. 빨리, 빨리 바꿔야지. 먼저 보는 사람이야. 아이고, 이상하네. 힘이 안 밀리는데. 자, 우리 재욱이. 반여고 장사급 우리 재욱이 대 우리 감독님. 준비! 준비! 시작! 또 잡치기 안 돼, 잡치기 안 돼. 그걸 안 같아. 와. 야. 자, 우리 여성분들, 우리 최쌤한테 하나씩 하나씩 지도받고 있습니다. 음. 자, 땡겨야지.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보고. 야, 야, 링까지.
상대방도 대답 네가 좀 많이 잡고.
자, 마크 대 우리 주원이. 자,
여기서 더 쓰면 안 된다, 이거. 아까 다시. 준비!
자, 마크 대 주원이. 누가 이길지 모릅니다. 마크 오른쪽 봐야지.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 참네. 왼쪽으로 봐봐. 둘 다 터미네이터입니다, 힘이. 자, 오른쪽, 오른쪽. 돌면서, 돌면서, 왕기로 돌면서, 왕기 돌면서, 돌면서. 아유. 야, 희한하네.
이게 더 붙이고.
자, 링 대 우리 반송중학교. 어, 야, 링, 와. 자, 오른쪽만, 오른쪽만 봐라. 오른쪽만 봐라. 와, 아이고. 우리 사십 대 중반 아저씨가 이십 대 청년에게 붙습니다. 와. 자, 혁규 대, 혁규 대 종기. 좋다! 좋, 아, 아깝습니다. 발만 갖다 대지 말고 빨리 돌아다녀, 돌아다녀. 정빈이 집에서 뛰어놀듯이 누나 어지러워가 진다. 빨리. 어지럽게 해서 공격. 어지럽게 밭다리, 밭다리. 제대로, 어우. 요거 제대로 걸린 것 같은데.
자, 왕규시대. 자, 빨리, 빨리. 아, 세다. 준비, 준비.
나이를 봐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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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딱 내거든.
또 잡치기 한대, 재우가. 흔드는 척 하면서. 준비, 작! 또 흔드는 척 하면서 잡치기 한다. 어. 와, 이거 장기전 제일 싫어. 장기전 걸린다. 자, 예, 예. 자, 자, 장기전. 자, 자, 이제 체력 빠집니다. 아, 좋아. 자, 유원이하고 우리 보경이. 자, 감독님. 자, 유원이 힘 좋거든. 장사든. 보경이, 보경이도 자세 잡으면서. 아우. 와, 이거 장, 장골이다. 자, 그러니까. 어, 오. 야, 단우. 자, 윤정이하고 우리 나연이. 그렇지. 돌아줘야지. 그래. 어, 잘 잡았다. 오, 오, 좋다. 오, 장기전 배웠습니다. 자, 괴롭혀야지. 괴롭혀야지. 윤정이는 붙어야 되고, 윤정이는, 윤정이는 계속 붙어야 되고. 너, 야! 야, 기술 들어올 뻔했는데. 자, 자. <laughs> 와, 이거 땡기적 짚었습니다. 아이, 우리 현역 군인이.
맞아, 빨리 준비.
자, 근우 대 우리 단우 중학생. 오른쪽 봐야지. 오른쪽, 오른쪽으로 흔들어. 야, 어, 자, <laughs> 아니. 자, 혁규 대, 그래, 밀리지 마라, 혁규야. 그래, 밀리지 마라. 이야, 어. 자, 왕규시대, 우리 반송장 근우. 자, 땡겨야지. 땡기고 오른쪽.
그리고 그렇지, 맞다리.
밭다리, 오야, 밭다리. 어우, 좋습니다. 정빈아, 공격해봐. 엄마라고 생각하고 공격. 엄마보다 나이 많다, 지금. 공격해. 공격! 엄마가 너가 많이 두드려 패니까 공격해. 밭다리. 밭다리, 밭다리, 어우. 자, 혁규 대 브랜든. 혁규야, 덜 배지게. 또 빨리 돌아주고, 빨리, 빨리 돌아주고. 야, 야, 대단하다. 와. 자, 나연이 대 보경이. 자, 나연이 요즘 장기전 빼왔거든요, 나연이. 자, 흔들어줘야 돼. 보경이는 땡기 붙여야 되고, 나연이는 돌아줘야 되고, 돌아줘야 돼. <laughs> 아, 체급 차이로 안 됩니다. 자, 마크 대 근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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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크, 근우, 마크. 누가 오른쪽으로 먼저, 누가, 야, 야, 근우가 마크를. 이 성부 다음 판 여성부 준비해 주세요. 자, 송감독인데 성재.
잘 봐라고 준비.
자, 성재하고 송감독이 어디 될 것인가? 자, 만만치 않거든요, 성재도. 요, 야, 제대로, 야, 에프엠대로 우리 성재가 아, 송감독이. 이게.
발 당기고 준비.
자, 유현이 대 윤정이. 자, 너무 따라 붙으면 안 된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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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어줘. 윤정이는 자꾸만 흔들어줘야 된다. 힘 분산 안 시키면 저 힘이 너무 세서 밭다리. 와, 이거야. 야. 자, 혁규 대 우리 단우 반송중학교.
덜배지기. 와우. 오, 좋아, 좋아. 자, 송 감독님 대 우리 성재. 성재가 조금 전에 들배지고 정확하게 이겼어요. 자, 좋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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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자, 안 넘어갔다. 자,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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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끝까지. 와, good. Nice. 빨리 돌아줘, 빨리. 어우, 어우. 자, 종국이 대 브랜든. 브랜든 오른쪽. 야, 와. 자, 혁규 대 왕규씨. 오른쪽. 나차, 나차. 와우. 오, 좋습니다. 자, 성재 대 송감독님 일 대 일 상황에서 세 번째 판입니다.
그렇지.
야, 돌림배지기 끝까지 들었어. 야, 야, 성재. 어우.
오케이.
준비.
팔 당겨야지. 그렇지. 쭉. 쭉.
아이고.
어?
좋다, 좋다. 오른쪽 봐야 돼, 오른쪽을. 사파 땡기면서 오른쪽 봐야 된다. 땡기면서 오른쪽. 땡기면서 오른쪽, 오른쪽. 땡겨, 땡겨. 야, 와, 대문 잡았다. <laughs> 오, 오, 좋습니다. 자, 송 감독님하고 성재. 자, 이 대 일로 성재가 이기고 있습니다. 자, 진짜, 자, 진짜로 한다. 진짜로 어떻게 되노? 자, 끝까지. 아, 자, 갔습니다. 이 정도까지 갔으면 갔습니다. 야, 좋습니다.
돌아줘, 돌아줘.
돌아줘. 아우. 와, 힘이 과연이 좋습니다. 자세, 장단지 좋다. 근우. 와, 자세 좋다. 안 넘어갔다. 좋다. 와, 오른쪽. 아, 근우. 오른쪽, 오른쪽. 아이고.
이 가슴 나가면서. 준비. 빗장가지 오른쪽. 쭉. 쭉 하지 말고 오른쪽. 야, 시작하지 말고 쭉 들어라.
됐다. 야, 이거 되겠다. 아이고야.
자, 성재 대 우리 송 감독님 빅매치. 자, 성재가 많이 성장했거든요. 자, 어우, 타이밍 잘 맞았습니다. 아우, <laughs> 이상하다. 자, 송 감독님 대 성재.
찍는 거 있다. 그거 조심하고. 준비.
자, 자, 됐다, 됐다. 야, 이거, 야, 기가 막히다. 와. 자, 요니, 그래, 잡아. 장기전 잡아. 아우, 와이고. 준비! 샥! 자, 와이고. <laughs> 자, 혁규 대 왕규씨.
준비, 다시 왼발 준비.
자, 흔들어줘야 된다. 아이고, 아까비. 어, 그래, 흔들어라. 흔들어라. 그리고, 아이고, 잡아 던질 뻔해, 뭐, 사람을. <laughs> 자, 마크 대, 마크 대, 마크 오른쪽. 이야, 어, 마크 좋습니다. 와, 현역 선수 잡아 던졌습니다. 자, 근우 대 우리 반송중학교 단우. 그래, 오른쪽, 땡겨, 오른쪽, 오른쪽. 아, 오늘 무릎 많이 꿀래, 근우가.
윤정님 하는 대로 준비.
자, 나연이 대 어, 윤정이. 자, 윤정이는 빨리 제압해야 되고, 나연이는, 나연이는, 나연이, 야. 자, 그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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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로. 야. 자, 돌아야 된다. 나연이 계속 돌고. 그렇지. 계속 돌아. 또, 배지기, 돌고. 자, 돌고, 돌고. 체력 소지. 자, 자, 자. 야, 이게, 아이고, 대자를 뻗었습니다. 자, 근우 대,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봐야지. 그래, 오른쪽, 오른쪽을 봐야 돼. 왼쪽을 보면 안 돼. 오른쪽. 그래, 오른쪽 가슴 내밀고, 오른쪽. 아, 아, 아까비, 아까비. 자, 링 대, 야, 링 밀어치기. 아우, 링 밀어치기 엄청 세다.
남쪽고기야 이거.
준비! 시작! 아이고, 자, 들어오고. 자, 윤정이하고 보경이. 자, 만만치 않습니다, 서로. 윤정이는 현역 군인, 보경이는 전국 무학급 학생부 이 위. 자, 사팔 등이야지, 보경이는. 윤정이는 스텝 같이 따라, 따라줘야 되고, 스텝 따라줘야 되고.
뭐 저때 빨라.
자, 오, 자, 배지기. 아, 좋다. 빠졌다. 배지기. 자, 야, 좋습니다. 자,
준비. 오른쪽 대간다.
자, 땡겨야 돼. 오른쪽, 오른쪽 봐. 오른쪽 봐. 아, 야, 누나하고 여기, 요 옆에. 자, 좋다. 좋다. 야, 오, 이거 뭐 모르겠습니다.
한번 따라가지 마라. 준비. 어머 내려 그거지. 그렇지.
좋은 거 버티에 첫 번만 버티면 된다. 자, 준비. 늘어지라, 늘어지라. 좋은 거 늘어지고. 준비.
알겠습니다.
자, 자, 됐다. 됐다. 늘, 아, 자, 됐다. 아이고. 막판. 자, 준비. 시작. 자, 왕기씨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땡겨야지. 땡겨. 어우, 야. 이런 학생을 잡았습니다. 자, 흔한 남매. 우리 송감독인데, 우리 나인이. 아이고, 또, 일본. <laughs> 아이고. 예.
오, 자, 준비! 한번 좋아, 좋아. 링 좋아. 링 좋아. 찌기라, 막 허리 뽑아라. 좋아, 좋아. 링! 야, 어, 좋아, 좋아, 좋아. 세제. 자, 텍사스 터미네이터. 자, 김해 장유 터미네이터. 누가 힘들어? 누가 먼저? 누가 먼저? 자, 누가 먼저? 야, 야, 이상하게 브랜드한테만 자꾸 밀립니다, 우리. 자, 준비! 시작! 자, 그래. 돌아서. 잡았다. 뭐, 어, 좋다, 좋다. 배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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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지기. 우와, 돌아줘, 돌아줘. 아이고, 아이고, 아까비. 좋다.
이게 잘한다.
아, 늘어지라, 종구야. 니가, 니가 붙으면 손해, 아이가. 준비! 시작! 자, 흔들면서 잡치기다. 됐다! 됐다! 야! 시작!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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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수고했습니다. 오늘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전달상 있습니다. 자, 자, 송 감독님이 전달상이 있습니다.
아, 우리 마크 생일이 내일이라서 그 마크가 여러분한테
뭘까요? 어. 마크 생일이 원래 내일인데, 어, 어, 마크가 본인 생일에 우리한테 선물을 준답니다.
프로틴 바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거 선물해 준다고.
외국에는 원래 그러는 것 같습니다. 자, 이 무슨 선물, 마크 무슨 선물이고, 이거? 어, 초콜릿! 나이스! 아들! 어, 고맙습니다. 어, 마크가 내일 본인 생일인데 자기가 선물을 사들고 와서 우리 회원들한테. 자, 이게 네덜란드식, 어, 생일인 것 같습니다. 어, 마크 고마워.
왜 우리 명?
어, 어, 마크 good 감사합니다. 자, 우리 마크 생일이 내일인데 지금 축하를 못 해주니까 오늘, 오늘 먼저 좀 잠깐 박수 한번 치고 마크한테 축하한다 박수 한번 칠까요?
마크 생신 부르세요.
예. 어. 주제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마크의 생일 축하합니다. 오, 박수 불으라고. 자, 마크 촛불 부는 연기까지 잘합니다. 자, 감사합니다.
자, 자, 마칩니다.
자, 화이팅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 고생했습니다. 일요일에 뵙겠습니다.
예.
저거도 예. 부산!
화이팅! 어이, 고생했습니다. 다들 고생했습니다. 브랜드 good 고생했고, 감독 고생했습니다.
고생했습니다. 브랜드 일요일 날 열심히 하자.
종구가 자, 고생했다. 근호 고생했다. 어, 혁규 오늘 내려온다. 고생했다. 빨리 들어가라. 어, 그래. 리 good 고생했습니다. 리. 자, 다들 고생했습니다. 보기 보기 고생했고, 윤정이 고생했습니다. 정서 고생했습니다. 어. 나연아 고생했어.
얘들아 내일 생일이라서 그 프로틴 바 준다고 하는데 고맙다고 해줘.
어. 자, 화이팅!